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재산이 플러스 되는 그날까지 함께할 굿메이트 더웰부동산 TV입니다.
오늘은 율량동에 있는 대형 상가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위치 설명부터 드릴게요. 오늘 건물의 위치는 청주시 청원구 율량동으로 인근에 청주성모병원, 청주여고, 홈플러스 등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의 출발지는 율량동 현대아파트와 롯데슈퍼 사이에서 시작합니다. 이 건물이 롯데슈퍼, 이쪽이 현대아파트입니다. 현재 이곳은 4개 필지에 신축 건물들이 하나씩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곳에서 제가 소개할 건물은 바로 이 건물입니다. 청주시 율량동에 위치해 있으며 2023년 1월 준공을 마친 본 건물은 대지면적 156평, 연면적 210평 규모의 4층 건물로 1층에는 약 11평 상가, 2층과 3층은 각각 7세대씩 동일하게 원룸 하나, 반투베이 하나, 투베이스 5세대, 4층에는 주인 세대와 원룸 2개 투베이스 하나, 4세대가 있습니다. 가장 돋보이는 건물입니다. 외관상으로도 그렇지만 내부는 더욱 완성도 있게 마무리되어 있으니 청주 최고 수준의 인테리어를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현재 1층 상가는 오픈을 준비하는 상황으로 보증금 1,000만원, 월차임 80만원에 미용 관련 뷰티샵이 계약되어 있습니다. 대지가 150평이 넘는 규모로 세대수가 많아 주차대수는 총 10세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4층 모습부터 보시겠습니다. 주인 세대를 포함해 총 4세대가 있습니다. 자, 그럼 감상하시죠. 어떠신가요? 차이가 느껴지실지 모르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완벽하게 현장감을 전달하지 못하는 점 감안해서 보시고요. 실제 모습을 보신다면 분명 압도적인 화려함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주방 옆으로 위치한 진열장은 이 집의 가장 도드라지는 포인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작은 방 모습입니다. 천장형 에어컨과 붙박이장 기본입니다. 거실 화장실입니다.
안방 역시 충분한 수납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옥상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이렇게 원목으로 만든 계단에도 센서 등이 있을 만큼 어디 하나 놓칠 수 없는 요소들이 가득한 집입니다. 이제 임대호실을 가보시죠. 이곳은 306호 투베이스 구조입니다. 임대가격은 보증금 1천만 원에 월차임 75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위치 및 시설이 좋은 만큼 임대가격 역시 청주 최고 수준입니다. 4층에 위치한 403호 원룸 모습 보시겠습니다. 임대가격은 보증금 1천만 원, 월차임 55만 원입니다.
오늘 주택의 매매 가격은 28억 5천만 원입니다. 융자 12억, 총보증금 7억 3,500만 원에서 실투자금은 9억 1,500만 원이 되겠습니다. 매월 융자이자를 제외한 월수입은 549만 원으로 연간 6,588만 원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수익률은 7% 이상의 수치가 예상됩니다. 최근에 지어진 건물 중에서는 가장 완성도 있게 준비된 건물이니 관심 가져보시고요. 아마도 현장에서 직접 보신다면 영상 그 이상의 퀄리티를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참, 여러분. 건물 매매하실 때 저희는 고객님을 위해 가격 협상과 올바른 매매 계약이 이루어지도록
최선 다해 힘써드릴 겁니다. 또한
저희만의 특별한 노하우로 임대 노하우,
건물 관리, 대출 진행 등
매매 시작부터 차후 매수하시는 그날까지 필요한 모든 과정에서 함께 도움을 드릴 겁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드리는 더웰 부동산입니다.